순서대로 차분하게 풀어나가 보도록 하죠. 일단 유수의 채널에서 이야기가 나왔던 부분들은 간단하게 스킵을 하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부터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미스터리는 이번 추석 연휴 10월 8일 날 방송될 골때녀의 내용입니다. 예고한 바와 같이 이날은 퀸컵 대회에 참가한 골때녀 선수들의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. 근데 우선 이날의 방영의 그 내용이 과연 그 퀸컵의 내용으로만 채우느냐, 이 부분을 놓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십니다. 첫 번째로 이 부분에 대한 미스터리를 만든 이유는 바로 요 방영 시작 시간이죠. 평상시와 다르게 이날은 8시 20분에 방송이 시작됩니다. 이 편성 시간이 40분 정도가 늘어난 거니까 원래 보여줘야 되는 6강의 경기를 이어서 보여줄 것이다 라는 부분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부터 정리를 해보자면 10월 8일 날짜로 방영이 될 SBS의 편성표를 보면은 끝나는 시간 또한 40분이 앞당겨서 끝납니다. 그러니까 2시간 정도의 방영 시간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늘어난 시간이 없는 거예요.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, 그렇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서 평상시에도 그 본 경기만 담기에도 부족한 그 시간을 굳이 쪼개서 퀸컵도 보여주고 6강의 경기도 보여준다? 그래서 이 부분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. 2시간의 방송 분량에 과연 두 가지 이야기를 다 담을까? 이 두 마리 토끼 다 놓치는 격이 되겠죠. 그리고 우리가 짐작을 해봤을 때 이 다음 경기가 발라와 구척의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죠. 그럼 이 빅매치의 경기를 이런 식으로 쪼개가지고 그 평상시보다도 더 짧은 시간 안에 이 내용을 담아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추석 때는 이 퀸컵 대회에 대한 에피소드만 특집으로 방영을 할 것 같다 쪽으로 무게가 실어집니다. 그런데 이게 뭐 그렇게까지 중요한 부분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이거 꽤나 중요한 문제입니다. 그래서 제가 라이브 때도 이 부분에 대해서 열을 올리면서 이야기를 했었죠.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,
자, 요 이야기 마무리 지면은 요때 만약에 퀸컵을 하는 거면 이게 발라와 구척의 이 경기를 안 보여주면 이게 한 주씩 밀릴 거 아니야. 아니면 어느 날 두 경기를 보여줄 리도 없고. 그럼 이게 한 주씩 밀린다고 생각하면 이 결승이 이날 간다고, 12일 날. 그럼 드라마랑 결승이 맞물리는 거잖아. 근데 원래 편성에는 얘가 하니 이 결승은 어디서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요일을 바꿔서 하든 날짜, 시간을 늦춰서 하든 그거를 얘기하는 거야. 그러면 이 부분이 뭔가 휴직이나 이게 아니라 이동일 수 있다라는 거지. 시간대의 자연스러운 이동, 요일대의 자연스러운 이동. 어쨌든 결승은 하고 끝내야 될 거 아니야. 폐지가 되고 뭐가 하더라도 휴직일을 갖든 뭘 하든 결승은 하고 끝내야 될 거 아니야. 아, 요거 되게 재밌는데. 요거는 이제 상상하기 나름이야. 상상하기 나름이야.
아니, 결승이 안 끝났는데 드라마를 그 시간에 떡하니 놨다라는 이야기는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. 결승을 안 보여주고 끝내는 건 제일 말이 안 되는 일이고.
수리공.
그렇죠. 이렇게 되면은 가장 큰 미스테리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정확하게 12월 12일 날 골때녀가 평상시에 하던 시간에 드라마를 떡하니 편성을 시켜놓고는 그 날짜에 결승전을 치러야 되는 입장이 돼버리는 겁니다. 그러면 어쨌든 이 결승전은 어딘가에서는 해야 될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편성의 이동으로 이어지는 건데, 그러면 굳이 왜 이 결승전 한 경기를 남겨두고 뭔가 이런 편성의 혼동을 주는 이유는 무엇일까? 새로운 요일 혹은 새로운 시간대에 골때녀를 한다라고 하면 뭐 장사 속으로 생각해보면 이런 거일 수 있겠죠. 마지막에 이 안 볼 수 없는 가장 핫한 이 경기를 무조건 글로 다 follow-up이 될 거잖아요. 그 이동하는 그게 어느 요일 때든 어느 시간대든 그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이 결승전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앞에서 쭉 불고 나가면 골때녀를 지금까지 봤던 사람들이 뭐 그게 어느 시간대든 쭉 따라가 가지고 이 경기는 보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그러니까 폐업의 느낌이 아니라 새로운 개업의 느낌으로 전환이 됐어요. 어쨌든 이 결승전을 끼고 날짜를 이동시킨다라는 그 부분이 말이죠. 아니면 뭐 정정이 될 수도 있겠죠. 드라마의 어떤 방영 날짜가 한 주가 밀린다거나 뭐 그래서 원래 그 시간대 할 수도 있는 거지만, 그러기에는 너무나 정확하게 날짜를 명시하고 예고를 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조금 꽤나 절망적으로 여러 가지 시끄러운 이슈들이 나오는 그런 상황 안에서 뭔가 그래도 흔들리지 않고 믿었던 폐지는 될 리가 없다. 하지만 어느 정도의 휴지기를 갖겠다라고 생각했던 요 아쉬움이 잘하면 휴지기가 없을 수도 있겠는데? 요렇게까지 좀 희망회로가 돌아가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튼 저는 그냥 골때녀가 한 주도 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냥 매주 보고 싶어. 아니 지금 일주일에 두 번 해도 모자랄 판인데. 어쨌든 쉬지 마세요.